좀 네. 10회 뽑기, 10회 뽑기 누르면 돼. 제발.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자, 후리 한번 더.
가볼까요?
우즈키 뽑아볼까요?
뭔지야.
<laughs> 번갈아 가면서 해.
응,
어!
おめでとうござい ま
제발, 제발, 제발. 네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데이트 다운 떠야 되잖아. 뭔지.
그거 안 뜨게 해놨어.
응?
재미없잖아, 그거.
이야. 그래 나와. 저기서 안 보여도. 한번 더 안 돼. 야, 야, 야.
오, 야야야야.
す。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오메데토고자이마스. 이번에 네 번째. 씨발 아니야. 아, 씨발. 그냥 없는 캐릭터.
記憶の手がかり、一緒に探してくれる？
아, 핏줄 족같네.
아, 씨발, 좆 받았다. 또 천장 하는 건가?
메이크업은 천장이 아니야. 1급 2만 5만.
그래? 지금 몇 연 차야? 아, 이제 70이야? 아,
에이.
아니, 재수 존나 없네.
아, 씨.
아니, 3금만 또, 씨발. 오. 아, 씨발.
이제 20번 남았네.
아, 너무 많이 쓰나? 좀 그런데.
이거 하나는, 아니, 이거 하나는 그거야?
제일 안 좋은 거. 어, 어, 확정이야.
확정이야?
그러니까 제일 안 좋은 거.
역대급이야, 역대급.
1금이야, 1금. 1금이다, 그래, 1금.
야? 씨. 4금, 4금.
와.
1등, 2등도 1등, 2등 떠주면 그래도 좀 좋은데.
素敵な仲間。
아니 너무 안 뜬다 오늘. 아 이거 좀 아닌데?
쉣.
그렇게 중요한 캐릭터 아니라서.
컬렉터야 그냥.
아니 원래 그냥 약간 있으면 좋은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완전 필수는 아니거든.
6등 존나 떠.
와. 오! 아, 제발 뜰 때 됐다.
하츠네 미쿠야?
씨발.
운치.
하츠네 미쿠.
리얼 리얼.
와우! 와우! 제발 제발 제발.
하나, 둘.
어? 아 씨발. 아 린이 나왔어.
얘도 그거잖아.
青の剣を受 けよ。
근데 그건데 이거는 이걸 노리는 게 아니야.
アイオ ライトブルー。
얘는 쓰레기야?
필요 없어.
없는 거 하나 뽑았다.
어, 없는 거 하나 뽑았다.
나머지 하나만 뽑으면 되겠네.
어.
어차피 저거 천장을 해도 두 개 중에 우즈키 고를 거 아니야.
어.
그럼 잘 됐네.
아니 좀 2등이라도 떠라 씨발. 아 그러니까 이건 약간 추가 보상.
우자.
2등. 아
미속이.
미속이 몇 명이야? 4명에 4명.
한번.
무조건이야. 이렇게 안 뜬다고?
아직 13번 남았어. <laughs>
아니 벌써 170연차 했어? 아 씨발.
반짝. 무지개 운자.
6등 존나 떠.
에이.
조졌다, 씨발.
이야.
예.
이야.
야, 4금. 4금, 4금. 이거 근데 존나
야, 3등.
해자 게임이네.
어?
너가 게임에서 번 저걸로 이렇게 막 천장을 칠 수준으로도 이렇게 모아지고 너 과금 그렇게 많이 안 할 거 아니야.
가고? 30만 원 정도? 30만 원. 3년 동안.
아니 아니 개해자 게임이네.
<laughs> 아, 존나 해자 게임이라니까?
이거 캐릭터 나올 때마다 다 이거 이지랄 하고 있던데. 그럼 게임 하면서 모아진다는 소리잖아.
응.
개해자 게임이네.
응. 몇 번을 말해, 개해자 게임이라고.
다른 게임에서는 상상도 못할
다른 게임에서 상상도 못하지.
모두의 마블이었으면 상상도 못할.
모두의 마블이었으면 지금 100만 원어치 지른 거지. 돈 안 쓰고 있잖아, 지금.
<laughs> 나 절대 안 타, 절대 안 타.
아, 진짜.
바로 간다, 바로 간다.
1등.
아니, 나 진짜 천장 지나?
이야.
사실 확률 존나 낮잖아.
0.4%야, 0.4%. 그래도 그렇지, 씨발.
아,
1금 뭐야?
무지개가 뜰 확률이 2.5%인데 그 2.5%에 4 그게 아니라 그냥 확률만 딱 봤을 때 0.4%나 돼?
이야.
확률, 그냥 우주키 뽑을 확률이 0.4%.
우와, 또 3등.
그러냐고.
뭐해?
그러게.
아니, 씨발, 주월 16만 개 넘게, 16만 개가 넘게 있었는데. 와!
우와! 뭔가 나가 들어왔어요, 지금.
오, 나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오.
오메데토 고자이마스.
우와.
야야야야야야야야! 아홉 번째, 아홉 번째. 아우, 시카. 어, 변신했어.
아유.
어? 아, 귀여워.
우와.
아, 재수가 너무 없네.
일곱 번, 일곱 번.
아, 씨발.
존났어, 존났어.
와.
1금, 1금, 1금. 오, 상금, 상금, 상금.
오, 3, 3, 3, 3.
<laughs> 정신 나갈 것 같아.
5, 6, 5, 6, 5, 6, 4.
월 4등.
<laughs> 음,
이거는 그냥 아 씨발. 아, 깝네.
야, 야, 음,
야, 수고, 수고, 수고. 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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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정. 오자. 간다.
이야,
와. 우와.
이렇게 덥냐 씨발.
개극혐이다. 개극혐이다. 오, 4등 제발 4등 두 개나 있어.
이야,
아, 예뻐 우즈키. 가지고 싶다. 내 진심을 알아줘.
진심은, 우와,
와우.
뭔지,
우장 세 번 남았다.
아니 어떻게 2등도 한 번이 안 뜨냐?
가자. 야, 가자.
우와,
야, 3, 와, 4금, 4금, 4금.
아, 저 씨발 병신 게임이네.
야, 야, 오, 뭐야, 뭐야, 3등, 3등.
3대, 음, 음, 여기서 또 빡치겠다.
간다. 우장.
확정.
확정.
와, 진짜 역대급 망했다. 역대급 망한 가챠다. 2등도 한 번도 안 뜨고 10년이. 아, 마지막까지 족같네.
우와. 천장.
2등이라도 꼭 가. 야, 확정. 음,
오케이. 캐릭터 교환. 우즈키.
교환한다.
우즈키.
오케이.
이야, 빵, 빵,
誰かのためにで きることを全力でやってみます。
나는야 우즈키 창현. 오케이. 우즈키 얻은 거 축하. 아, 씨발.